우리 안동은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로서 선비전, 나라가 어려울 때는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나라가 평온을 할 때는 대한민국 안동을 만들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우리 안동에 이룰 수 있습니다. 불가능은 없습니다. 된다고 생각하면은 안 되, 꿈과 희망을 잃지 말고 자기가 원하는 목표, 그 목표를 이루어질 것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교사 진덕현. 위 교사는 안동시 장학회가 지역 교육 발전을 위해 추진한 교법인 안동시장학회 이사장 권기창 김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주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증서 풍산중학 재단법인 안동시장학회 이사장 권기창 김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풍산중학교 삼 학년 김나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경북 하이텍고등학교 삼 학년 김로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경안고등학교 삼 학년 손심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학교 이 학년 김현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재단법인 안동시장학회 이사장 권기창 김원. 축하드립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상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경안여전고등학교 삼 학년 박세현. 위 학생은 안동시 장학회가 우리 고장 우수인재 육성을 위해 추진한 장학사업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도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재단법인 안동시장학회 이사장 권기창 김원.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경북 하이텍고등학교 이 학년 차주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